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KC 초대석 시간입니다. TKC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오는 6월 16일입니다. 골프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재미부동산협회와 함께합니다. TKC 초대석은 COVID 안전수칙 관련 이원 스튜디오 촬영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폴김 회장님 그리고 김애지 준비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폴김 회장님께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부동산 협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재미부동산협회는 1996년도에 창립이 됐습니다. 언 4반세기가 지났는데요. 처음에 이 동부 지역을 전체 통화하는 그런 에이전트들의 권익 보호와 이 부동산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창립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저희들이 꾸준히 큰 행사들을 저희들이 치러왔는데, 부동산 박람회라든지 또 골프 대회라든지 또 항상 연말에 부동산 유관 단체들이 함께하는 송년회를 저희가 꾸준히 해왔었고요. 또 올해 또 마찬가지로 이 코로나 이 긴 기간을 거치면서 저희가 언택트 시대에 에이전트들, 우리 회원들 간의 상호 정보 교류와 우리 또 한인들에게 부동산 정보 제공을 위한 이 줌 세미나들을 저희들이 많이 활성화하면서 저희 협회 활동을 계속 아주 왕성하게 해왔고요. 또 마침내 이제 백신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저희들이 이번에 골프 대회를 저희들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우리 한인분들의 많은 성원 바랍니다.
네, 사실 지금 팬데믹으로 부동산 시장의 변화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역마다 그 현황 차이도 굉장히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전반적인 부동산 현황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그동안 사실은 이제 특히 퀸즈 지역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시장이 가파르게 상승한 영향으로 인해서 이 팬데믹 이 기간 동안에 거래도 좀 사실은 그렇게 한산했고 또 가격 변동도 그렇게 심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셀러들 같은 경우에는 자금의 여유가 사실은 좀 있는 분들이 다 이 건물이나 집을 장만을 해서 사실 그렇게 크게 쫓기지 않고 이렇게 이 어려운 시간을 견딜 수 있었고요. 그래서 또 마침내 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제 경제도 좀 회복이 되고 또 물가의 상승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이 퀸즈 쪽에는 지금 매매가 상당히 지금 이제 중국 그 바이어들 중심으로 해서 아주 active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팬데믹 이 기간 동안에는 이 퀸즈보다는 오히려 이제 재택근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서폭 카운티라든지 또는 뭐 뉴저지 또 upstate 쪽으로 이런 외곽 쪽으로 이렇게 거래가 상당히 많이 활성화됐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overprice로 listing price보다 3만 불에서 5만 불, 많게는 7만 불까지 이렇게 overprice로 거래되는 그런 예가 아주 상당히 많을 정도로 그랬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조금 진정이 되고요. 또 렌트 시장도 사실은 frozen, 아주 얼어붙었다가 이제 이 계절도 이제 풀리고 또 전체적으로 이렇게 경기도 이렇게 호전이 되면서 조금 활발하게 움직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상업용 렌트 쪽은 어떤지 궁금해요, 회장님.
상업용 렌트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크게 변동이 없을 정도로 아직은 조금 slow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좀 그 코로나 이 문제가 이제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요. 좀 이제 풀리면서 아마 사무실로 좀 복귀하고 이러면서 좀 나아지지 않을까. 올 한 7, 8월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저는 나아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6월 16일이죠. 골프 대회를 개최한다고 하셨는데요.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 김애지 준비위원장님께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6월 16일 날 재미부동산협회 골프대회는 우리가 한국 커뮤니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언가가 없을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침체되어 있는 한인 커뮤니티에 아시아 증오범죄 퇴치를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모으자, Stop Asian Hate 지원기금 마련을 해서 우리가 골프대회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 골프 대회 참가 방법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고요. 내용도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뭐 상품이 엄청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저희 슬로건은요, 오시지 않는 분들이 손해라는, 우리가 항상 농담 삼아서 얘기해요. 이번에 재미부동산협회 골프대회는 참석하지 않으시면 손해입니다. 120불 내고 점심, 저녁, 그다음에 푸짐한 상품 저희가 미리 한국에다가 재미부동산협회 골프대회라는 로고를 새겨서 시장바구니를 준비했어요. 그 안에다가 여러 가지 상품 갖가지를 푸짐하게 담아서 오시는 한 분 한 분께 정성을 다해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 협회다 보니까 은행이나 변호사, 기타 사회 커뮤니티에서 활동하시는 그런 단체들하고 connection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이번에 재미부동산협회 골프대회를 준비하면서 와, 우리 재미부동산협회가 이렇게 잠재력이 많은 단체였구나라는 걸 알았습니다. 우리가 굳이 그렇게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은행에서 순순히 우리가 이번에 홀인원 도네이션 할게요. 우리가 항공 비행기권 자기가 도네이션 할게요 해서 모 은행에서 솔선수범으로 한인 커뮤니티를 위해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님들께서도 흔쾌히 보통 변호사분들은 평일에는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재미부동산협회 골프대회는 만일 제쳐놓고 참석을 하겠다. 그리고 여러 한인 커뮤니티 단체들이 오신다고 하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부동산에 관한 한 상담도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과 가까운 시간을 마련할 수 있는 부동산 협회 골프대회에 꼭 참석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인원 제한이 있나요?
저희가 사실은 선착순 100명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저기 저희가 이제 홍보도 좀 많이 하고 도네이션 하면서 많이 소문이 나서 120분 정도로 지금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글쎄, 그치만 또 당일날 돼봐야지 알겠어요. 네, 저희가 지금은 사실 굉장히 핫하게 저희가 신청을 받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정확하게 인원 파악은 아직 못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우리 재미부동산협회 임원회의를 하면서 이 정도로 나가면 120명 정도는 무난하게 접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회의를 했습니다.
전화로 예약을 하셔야 되는지 그 예약 방법 얘기해 주시면서요. 더불어서 마무리 인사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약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재미부동산협회 홈페이지가 있어요. 재미부동산협회 홈페이지에 가시면 거기 우리 골프대회 접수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전화번호 917-545-1010으로 전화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고요. 혹시나 뭐 용기가 부족하다거나 썸이 없어서 참석을 못 하신다 하실지라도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좋은 팀 같이 묶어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수줍어하지 마시고요. 재미부동산협회 골프대회에 같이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끝으로 회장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어려운 이 시기에 저희들 우리 회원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뉴욕의 우리 한인분들께서 정말 잘 견디고 이렇게 헤쳐 나오셨습니다. 이 가운데서 저희들이 작은아마 이렇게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축제의 장을 저희들이 마련했습니다. 이 골프 대회인데요. 좀 많이 성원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이렇게 함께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6월 16일 골프대회 개최를 준비하고 계신 부동산협회 관계자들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